안녕하세요. 안성 용인 토지 전문 원삼박사 부동산입니다. 고삼 호수 인근에 좋은 매물이 나와서 안성시 고삼면 월향리에 다녀왔습니다. 월향리는 동네가 전체적으로 조용하고 깨끗해서 전원주택이 많은 지역인데요. 오늘 소개할 매물은 농막 설치하고 텃밭 가꾸기에 아주 적합한 매물입니다. 바로 옆 토지도 예쁜 농막을 설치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토지 모양이 네모 반듯해서 활용도가 높은 토지로 주변 환경이 아주 쾌적합니다. 거리가 조금 떨어져 있지만 멀리 고삼 호수가 보이네요. 최근 개통한 고삼 하이패스 IC를 이용하면 동탄, 분당, 서울 모두 1시간 이내에 도착 가능합니다. 용도는 농림지역, 지목은 답, 면적은 1010제곱미터, 약 305.5평, 평당 가격은 약 108만원, 매매 가격은 3억 3천만원입니다. 세종 포천 고속도로의 수혜지로 인기 많은 월향리에 위치한 매물입니다. 편하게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